안녕하십니까. 원어의 샘의 윤영문 목사입니다. 자, 오늘 원어의 샘 제 110강 나는 어떤 부활의 열매를 드려야 하는가. 자, 이 제목을 가지고 원어 성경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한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자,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것이 부활입니다. 예수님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잠자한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첫 열매가 되셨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계속 태어나는 첫 열매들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로서 죄와 사망 권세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바로 현재 부활에 참여하고 부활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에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입과 마음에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자, 로마서 10장 8절로 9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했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9절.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자, 여기서 말하는 이 죽은 자는 사탄 마귀에게 종으로 타는 상태, 흑암의 권세, 세상 권세에 사로잡혀 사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말씀이 입과 마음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말씀이 입에만 있으면 말로는 잘하는데 마음과 행동으로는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말씀 따로 나 따로일 때 말씀을 외적인 행위로 지키려고 할지라도 할 수 없습니다. 그 말씀이 입과 마음에 있다는 말은 여기서 말하는 이 말씀이 타흐레마타로서 하나님의 영과 생명이 내 안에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오면, 하나님의 영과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오면 이제 나는 세상 백성에서 하나님 백성, 옛사람에서 새사람이 되고 마음속에 있었던 정과 욕심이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 백성이 된 것을 알아야 사망에서 빠져나올 수 있으며 마귀 사탄의 권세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 되어야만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잠자는 상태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로마서 13장 11절로 14절을 보겠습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12절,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13절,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14절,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자, 예수님께서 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잠자는 자의 상태가 바로 어둠의 일을 하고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럼 어둠의 일은 뭐냐? 바로 방탕과 술 취함과 음란과 호색과 다툼과 시기 가운데 있으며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골로새 3장 5절로 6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땅 기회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자, 땅에 있는 지체가 바로 뭐냐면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에요. 자, 이 모든 것들은 혈과 육에 속한 첫사람 아담에게 속한 성품과 기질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헬라 원문에서는 이렇게 되어진 거예요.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이것들은 우상숭배니라. 그러니까 신약의 우상숭배는 바로 뭐냐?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과 탐심이에요. 이것들을 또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땅에 있는 지체인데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야만 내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습니다. 만약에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땅에 있는 지체의 삶을 계속 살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골로새서 3장 8절로 10절을 보겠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9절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10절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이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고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는 것이 바로 자다가 깨는 것입니다. 이 자다가 깨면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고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잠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우리도 자다가 깨어서 새 사람을 입고 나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어야만 우리도 첫 열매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에베소 5장 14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자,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비추시기 전에 우리는 잠자는 상태요 죽은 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때는 어둠의 일을 행하며 음행, 더러움, 탐한 자, 곧 우상숭배자의 삶을 살고 있을 때가 성경에서 말하는 잠자는 자, 죽은 자의 상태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신다는 말은 말씀을 듣고 복음을 깨달아 열매를 맺는 수준까지 성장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빛의 자녀인 것을 깨달았으면 이제는 잠잔 자의 상태에서 깨어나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게 됩니다. 만약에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어둠의 일을 행하고 있다면 아직까지 우상숭배자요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유업을 얻을 수 없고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잠잔 자의 상태에서 깨어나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야만 빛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